그건 뭐, 뭐 우연히 그럴 수도 있는 거고 둘이 뭐 감정이 있어서 <laughs> 이렇게 하는 건 아닌데요.
예?
<laughs> 예, 안 그래도 그 시안이가 전화가 왔었어요, 저한테. 어, 차장님 어떻게 해요? 그러더라고.
어,
저, 뭐, 야, 어떡하지? 야, 그러고 그러니까 저 시사회 때 어떻게 할까요? 그러니까 어, 어떻게 하면 되겠냐? 그러니까 저는 가겠어요 그러더라고. 괜찮겠냐? 그러니까 뭐 그 서로 이렇게 가, 가는 거로 하죠. 그래 그렇게 해가지고 어, 그럼 나는 괜찮으니까 너 저기 한번 물어봐라. 그래서 어, 서로 이렇게 브이아이피 때 가기로 했어요.
아유, 감사합니다.
근데 제가 못 갈 것 같아요. <laughs> 어, 안 그래도 전화해야 되는데 그날 저희가 이렇게 다른 일정이 홍보 일정이 있어가지고 예, 이게 원래는 이렇게 비-, 이게 가능한 날짜였는데 좀 바뀌는 바람에 그랬는데 어, 안 그래도 저도 뭐 걱정도 되고 이렇게 여기 희준 씨가 또 거기 출연하니까 무-, 물었죠.
네, 고맙습니다. 그 이승주 선생님 어디 계세요? 아, 금방 촬영해요? 네, 알겠습니다.
어때 영화? 그러니까 잘, 저는 솔직히 잘 나오기를 기대하고 착해요 영화. 그러니까 우리만큼 착할까? 그러니까 <laughs> 우리만큼 착해요. <laughs> 조금 서로 걱정되는 입장이 좀 된 것 같아요. 이게 뭐, 예, 잘 됐으면 좋겠고 저희도 잘 됐으면 좋겠고 그렇습니다. 예.
시완이만 오는 걸로. 시완이만 우리 쪽에 오는.
아니 뭐 안 와도 상관없는데 현재 상황은 제가 그런 곤란한 상황이 되어 있, 있습니다. 예, 아직 시완이랑 통화를 안 했습니다. 예, 이상입니다.
네, 그럼 방금 이성민 씨.